자, 이번 시간 저희 현대바이오 살펴봅니다. 현대바이오는 오늘 대장 of 대장이라고 해서 사실상 사령관 역할을 좀 맡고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보여집니다. 자, 현대바이오가 뭐 장중에 저도 아까 봤는데 이슈가 하나가 떴고요. 그로 인해서 급등을 했습니다. 이 이슈는 이제 오미크론 관련 발언이었고, 이게 사실 뭐 아직까지는 팩트가 좀 불분명하긴 한데 주가가 밀릴 만큼 또 밀리기도 했고, 또 저희가 한때 굉장히 애정했던 종목으로서 또 반가운 측면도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슈 한번 보고요. 대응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종목명 full name은 현대바이오사이언스 되겠습니다. 자, 종목명 현대바이오고요. 시총이 1조 기록을 하고 있는 대형 기업 중 하나죠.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 현재 오미크론에 효과가 있는 코로나 치료제 성과 공개 소식에 급등하고 있다. 상한가를 기록했다라는 내용입니다. 이 내용과 관련해가지고 공개하겠다라는 그 소식이에요. 왜냐면은 지금 당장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코로나 치료제 임상, 일상 승인 뭐 이런 내용들만 좀 나와왔지, 이게 확정적이다 뭐 이런 뉴스만 그러니까 나와 있는 상황이고 공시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사실 좀 설레발일 수도 있고요. 작전의 수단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현대바이오에 대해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. 확실히 이게 우리나라 기술에 다소 좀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까요? 현실적인 부분이 좀 아쉬운가? 어쨌든간 한국비엔씨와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도 코로나 알약 치료제 관련해서 선두 기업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이제 머크사가 알약 치료제를 개발을 했고요. 이게 지금 효능이 더 떨어져서 의미가 좀 퇴색되긴 했지만 그런 상황이고, 화이자도 곧 선보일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. 그러다 보니까 경쟁에서 다소 도태되어 있던 한국비엔씨, 뭐 현대바이오 이런 기업들이 좀 안 좋은 모습 보였는데, 현재의 현대바이오는 오히려 위기를 좀 기회로 맞이하려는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. 매집세가 좀 튼튼했다라고 보기는 다소 무리가 있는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매집은 조금 이어진 걸로 보여지고요. 그리고 나서 오늘 상한가, 이에 대해서는 사실 갭 띄운 채로 시작을 했고, 이슈가 되는 종목은 맞았지만 그의 추가적인 부스터를 달 수 있는 이슈가 더 형성이 된 그런 모습이죠. 10분봉 기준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10분봉 기준 22평 라인이 주된 지지라인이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이탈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죠.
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작전세가 좀 강하게 나타났다. 페이크 모션을 좀 형성하면서 개미 물량을 털고자 하는 그런 심리가 좀 있었고요. 그러니까 이제 본전 오거나 어느 정도 비슷한 가격대 왔던 개미들이 좀 매도하는 부분도 있었고 담아가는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라인이 잘 이어졌고요. 현재 상한가인데 이에 대해서는 이제 두 가지 포인트죠. 하나는 세력의 움직임, 그리고 또 하나는 두 번째는 이 공시의 신빙성, 이런 거를 이제 봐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일단 추세 라인에 맞게 대응을 좀 추천드리고, 그렇게 본다면 10분봉 기준 22평 잡아주시면 될 것 같네요. 네, 이탈 마감 시 매도고요. 돌파 마감 나오면 다시 들어갑니다. 이런 장대 양봉 나와도 오히려 기회를 잡고 들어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보시고 추가적인 언급을 조만간 드릴 기회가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. 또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